어, 일단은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엄청난 호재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굉장히 크게 붙습니다. 아, 그리고 어, 거래량이 많이 발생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팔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 종목을 팔 때 그냥 단순히 팔면은 어때요? 주가가 그냥 팔면은 주가가 아, 내가 많이 팔기도 전에 주가가 빠지는 케이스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고점 인근에 도착해 있는 그런 상황인데 대량으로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외국인 기관이 이런 날 대량으로 어, 매도를 해서 내가 갖고 있는 거를 빠르게 빠른 시기에 예, 모두 다 아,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던지는 거예요. 호재는 난 상관 안 하고 나는 수익이 난 거를 일단 챙기겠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 궁금한 게 있죠. 어, 어떻게 될 것인가? 당연히 이건 호재예요. 예, 호재이고 지금 오스코텍이 어, 기술 이전을 한 케이스가